한 주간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선하게 마무리되어서 복된 주일을 맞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이백육십육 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coughs> 놀라운 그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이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언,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서 제자들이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한다고 장로들의 전통을 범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왜 선생이 되어서 너희 제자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어기는 것을 그냥 보고 있느냐 하고 예수님을 비난하고 또 제자들이 잘못되었다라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왜 너희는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음. 그들은 예수님께 그들의 전통으로, 전통인 떡 먹을 때 왜 손을 씻지 않냐고 말했는데 예수님은 하나 더 나가서 왜 너희는 너희의 전통을 지킨다는 명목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기를 아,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는데 공경하지 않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한다고 엄격하게 말하고 있는데, 그들은 말하기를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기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면서 너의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어, 자신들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말만 하면 더 이상 그것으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명목으로 부모를 섬기지 않았던 거죠. 자기들이 만든 어떤 전통으로 하나님이 만드신 말씀, 부모를 거역하는, 부모를 섬기지 않는 그러한 죄를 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듯 했지만 실제로는 하나님 말씀과는 먼 그런 자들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실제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은 손 씻을 때, 아니, 손, 떡 먹을 때 손을 씻지 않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 말과 또 행동들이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사람이 떡을 먹을 때 손을 씻지 아니하면, 물론 뭐 더러운 병균이 입에 들어가서 몸을 상하게 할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몸은 그 모든 것들을 배설해 버립니다. 잘못되면 빨리 배설해 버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뭘 먹는가가 그 사람을 더럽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들은 악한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욕하는 그런 행동들이 결과적으로 그들을 더럽게 하는 그런 행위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가리켜 예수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모르고 그저 자기들이 잘났다고 행동하는 그런 행동이 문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아, 나는 지켰다고 생각하면서 남을 비난하고 남을 욕하고 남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것, 그것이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을 위배하는 그런 악한 행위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입에서 뭐가 나오는지, 우리의, 우리가 무슨 생각으로 살았는지, 그것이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지 아니한지를 살펴서 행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우리들의 입으로, 우리들의 생각으로 남을 비난하고 남을 욕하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행하는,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또 이웃을 사랑해서 행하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중 무엇이 더 중요한가요? 익숙한 신앙생활로 형식화되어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린 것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마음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내 마음에서 나와 결국 말과 행실로 드러나는 악한 것은 무엇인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오늘도 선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